이사야 이십 장 말씀 삼 절 마지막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애굽과 구스에 대하여 징조와 예표가 되었느니라. 애굽과 구스에 대해 곧 닥칠 미래 사건을 예언을 해주고 있어요. 애굽에 대해서 애굽과 구스 하면은 <clears throat> 두 다른 나라지만은 지금은 통합이 돼가지고 구스의 왕이 바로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 애굽에 대하여서 자꾸 말씀하시는 이유가 유다 나라가 앗수르의 위협 아래 있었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애굽을 의지했었기 때문이죠. 이사야 이십 장의 예언의 말씀이 선언이 되었었던 그 정치적인 상황을 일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일 절을 같이 읽을게요. 시작. 앗수르의 사르곤 왕이 다르단을 아스돗으로 보내매 그가 와서 아스돗을 쳐서 취하던 해니라. 앗수르의 사르곤, 사르곤 왕은 비씨 칠백이십이 년부터 칠백오 년 동안 앗수르를 통치했었던 왕으로 힘이 막강했었습니다. 그리고 여러 싸움에서 계속해서 승리를 이루었었던 위대한 왕이었었어요. 그가 그의 군대 장관 다르단을 보내가지고 아스돗을 점령하게 했었습니다. 바로 그때 이사야를 통해서 예언의 말씀이 선포되었었던 거예요. 아스돗이라고 하면은 블레셋의 다섯 개의 큰 도시가 있었었는데 그 중에 한 도시입니다. 지도를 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여기 왼쪽에 파란 부분이 대해라고 써 있는데 지중해이고요. 여기에 유다 나라가 이쪽에 있고요. 위에가 북이스라엘, 그리고 오른쪽이 다메섹입니다. 그리고 아시리아 혹은 앗수르라고 하는 이 나라가 이렇게 크게 확장하고 또 그 근동 지역의 패권을 장악하고 있어요. 근데 이 나라가 계속해서 그 세력을 남쪽으로 팽창시킵니다. 그 팽창하게 되면은 곧바로 위협을 당하던 나라가 바로 여기 이스라엘과 그리고 아람 나라였었죠. 자, 이 두 나라가 앗수르의 이 팽창에 반대해가지고 연합을 해가지고 반앗수르 연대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아래 예루살렘이 있는데 이 예루살렘도 너도 같이 반앗수르 우리와 연합을 하자 했었었는데 이 예루살렘 유다 나라가 거부를 했었죠. 그래서 이 두 나라가 연합해가지고 일 차 공격을 했었어요. 그리고 이 차 공격하기에 앞서가지고 여기 유다의 아하스 왕이 앗수르에게 도움을 요청을 했었었죠.
자, 앗수르가 도와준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남하하면서 이 두 나라, 여기 이스라엘과 아람 나라를 공격해가지고 멸망시킵니다. 두 나라를 멸망시켜요. 그래서 끝나는 줄 알았는데 오히려 계속해서 진격하여 내려와가지고 유다까지도 정복시키겠다고 어, 그런 상황이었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에 보게 되면은 이 앗수르가 계속해서 세력을 팽창시켜서 남쪽으로 남쪽으로 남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니까는 그 앗수르의 사르곤 왕이 다르단을 앗수르, 아, 아스돗으로 보내매 그가 와서 아스돗을 쳐서 취했다 말하고 있어요. 이 아스돗이 어디냐면은 블레셋 나라의 한 도시예요. 자, 이 지역을 좀 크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파란 부분이 북이스라엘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빨간 부분이 아람입니다. 다마섹을 수도로 하고 있는 아람. 그리고 아래쪽이 노란색이 유다 나라예요. 블레셋은 어디냐면은 바로 여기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아스돗은 여기에 있어요. 아람 멸망받고 북이스라엘도 멸망당하고 그리고 더 내려와가지고 여기 아스돗까지도 이 앗수르가 지금 점령한 상태예요. 그럼 바로 옆에 유다 나라가 위협을 당할 수밖에 없죠. 멸망 공격의 대상이 되는 것이 바로 이 유다 나라인 겁니다. 이게 지금 이사야 이십 장에 하나님의 말씀이 예언이 됐었던 그 시대적인 정황입니다. 유다 나라가 위에서 옆에서 앗수르의 지금 포위를 받고 있는 그러한 상황인 거예요. 앗수르는 그렇게 힘이 셌었고요. 유다 나라는 그 힘에 눌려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저를 도와줄 수 있겠다 생각했었던 나라는 이제 남쪽에 애굽 하나밖에 없었었던 거죠. 그 애굽을 지금 의지하고 있는 바로 그러한 상태인 겁니다. 이런 상태에서 이제 이사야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언이 됐었던 거예요. <clears throat> 어떤 말씀이냐? 애굽과 구스를 의지하지 말아라. 사람을 의지하지 말아라. 어떤 세력을 의지하지 말라라는 말씀입니다.
그들 애굽과 구스, 그들은 너의 의지가 될 수 없다, 도움이 될 수 없다, 너희들에게 구원을 줄 수 없다 라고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세요. 근데 지금 당장의 현실적인 상황은 유다의 입장으로는 애굽을 의지해야만 하는 상황인 거죠. 때문에 이사야의 예언의 말씀을 듣고자 하지 않습니다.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저들이 들을 수밖에 없도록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을 해야만 했었습니다. 그 방법으로 오늘 본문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실물 교훈을 주십니다. 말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아예 그냥 볼 수 있도록 하게 하신 거예요. 그것도 아주 충격적인 방법을 해가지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여 듣게 하십니다. 그 방법이 뭔지 이 절 말씀을 같이 봉독할게요. 시작. 베를 끄르고 네 발에서 신을 벗을지니라 하시매. 자, 허리에 베를 끄르라. 너 발에서 신을 벗으라. 이게 무슨 뜻인지 이사야가 그대로 순종을 했었는데 이게 무슨 뜻인지 계속해서 읽어볼게요. 그렇게 하심에 그가, 시작. 그가 그대로 하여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니라. 너 알몸으로 돌아다니라. 이렇게 지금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말씀을 주셨던 거죠. 알몸으로 벗고 돌아다녀라. 그러면 사람들이 다 볼 거예요. 그러면 아주 충격을 받을 겁니다. 이거 봐, 봐봐. 저 이사야 선지자, 저기 이 목사님, 이 목사님 좀 봐봐. 지금 다 벗은 몸으로 지금 돌아다니잖아 하면서 막 소문이 나고 사람들이 다 집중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서 이사야가 지금 알몸으로 돌아다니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그 메시지를 사람들이 다 집중하게 되는 거죠. 삼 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종 이사야가 삼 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며 애굽과 구스에 대하여 징조의 예표가 되었느니라. 그렇게 알몸으로 벗고 다니는 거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근데 그것이 애굽과 구스에 대한 징조, 예표라는 거예요. 알몸이 돼가지고 돌아다니는 것처럼 애굽과 구스라는 나라가 앗수르에 의해서 패배를 당하고 저들이 포로로 끌려가면서 이러한 모습으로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는 메시지를 지금 이사야가 그 몸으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사 절 말씀을 같이 봉독할게요. 시작. 이와 같이 애굽의 포로와 구스에 사로잡힌 자가 앗수르 왕에게 끌려갈 때에 젊은 자나 늙은 자나 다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볼기까지 드러내어 애굽의 수치를 보이리라. 애굽이 이렇게 될 것이다. 앗수르에게 패배하여서 포로로 끌려갈 때에 이렇게 벗은 몸으로 벗은 발로 부끄럽게 돼가지고 끌려갈 것이다 라는 예언을 지금 해주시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애굽과 구스가 이렇게 부끄러움 당할 것에 대하여서 유다 백성에게 지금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그들이 애굽과 구스를 의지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오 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바라던 구스와 자랑하던 애굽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놀라고 부끄러워할 것이라. 지금 앗수르의 이러한 위협적인 상황 아래서 유다가 지금 막 바라보고 있었던 것, 소망하고 의지했었던 나라가 바로 애굽이었었어요. 애굽은 우리를 도울 수 있을 거야. 애굽은 힘이 세니까, 싸움 잘하니까, 우리의 큰 형님이니까 우리가 애굽 안에서는 안전할 거야 하면서 애굽을 높여서 그렇게 자랑을 했었었는데, 그 애굽이 이렇게 부끄러움을 당하면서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저들이 이러한 말을 하게 될 거예요. 육 절입니다. 시작. 이 해변 주민이 말하기를 우리가 믿던 나라가 곧 우리가 앗수르 왕에게서 벗어나기를 바라고 달려가서 도움을 구했던 나라가 이같이 되었은즉 우리가 어찌 능히 피하리요 하리라. 애굽과 어떤 세력도 이 유다 나라에 도움이 될 수가 없고 구원을 주지 못하라는, 못한다라는 사실을 철저하게 깨닫게 될 것이다라는 거죠. 두 가지를 우리 좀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성도된 우리들, 우리들에게 있어서 도움과 구원은 다른 이에게서 얻을 수 없다 아셔야만 하겠습니다. 우리가 다른 이에게서 도움과 구원을 기대하면은 이렇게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이다. 성도의 참 도움과 유일하신 구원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이심을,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알게 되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 그분만 의지하고 그분에게 구원을 위하여서 부르짖어 기도하기를, 기다리기를, 그 믿음을 좀 쓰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십시다. 그분을 좀 눈을 열어서 보십시다.
하나님이 도우시고자 하면은 나라들을 일으키고 왕들을 일으키고 사람들을 일으켜서 우리를 도우실 거예요. 그러나 도우시는 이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이 아니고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도우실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사람을 의지하면은 그가 우리의 도움이 될 수가 없고 구원을 줄 수가 없는 겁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자 구원하시고자 하면은 사람을 통해서 도우시고 구원하세요. 근데 사람을 의지해서는 안 되고 사람을 통해서 도우시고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의지하고 하나님을 찾아야만 하는 거죠. 항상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다고요. 그러나 주시는 것을 의지해서는 안 되고 주시는 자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찾아와서 그 배에 선장이 되어서 깊은 곳으로 이끌어 가시죠. 그리고 배 오른편에다가 그물을 던지라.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했었습니다. 순종할 때에 기적과 영광을 보죠. 그물 가득히 물고기를 잡았었어요. 자, 물고기를 잡게 하신 이는 예수님이셨어요. 그분이 기적을 베풀어서 물고기를 잡게 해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베드로야, 너는 나를 따르라 말씀을 하신단 말이에요. 너는 나를 따르라. 그때 베드로는 결정을 해야 돼요. 주님을 따를 것인지 아닐 것인지. 지금 예수님께서는 물고기를 잡게 하셔서 물고기가 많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주신 물고기입니다. 주신 것이 여기 있어요. 근데 베드로는 주신 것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주신 자 예수님을 선택하여 따라간 거죠. 분명히 좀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주시는 분이세요. 그러나 우리는 주신 것 이것을 의지하여 사는 것이 아니라 주시는 자 여호와 하나님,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을 찾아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게 믿음인 거예요. 우리는 믿음으로 여호와를 구하고 여호와를 따라야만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요. <clears throat> 이사야 선지자, 이사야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기를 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라. 그래서 이사야가 순종하죠. 순종하여서 삼 년 동안 알몸으로 그렇게 돌아다닙니다. 아마도 이사야를 보았었던 그 유다 백성들이 이사야, 예, 이름은 사야, 성은 이, 예, 그래서 이 목사님, 아, 이 목사님 미쳤구나. 이렇게 막 새벽에 기도하고 밤새서 기도하고 금식하고 그렇게 여호와 하나님을 찾더니 마침내 이 목사님 미치셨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이 목사님을 보면서, 이사야 목사님을 보면서 야, 저분이 하나님을 믿고 섬긴다고는 하지만은 정상적인 교회는 아니다. 이거 조금 이상한 이단 교회다. 이렇게 여겼었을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 스스로도 아, 너무 부끄러웠을 것 같아요. 내가 그래도 목사인데, 목사가 말이에요, 이렇게 정장을 입고 좀 이렇게 머리도 단정히 하고 그렇게 나와서 새벽 예배를 인도해야지. 상상은 하지 마세요. 그냥 말로만 들으세요. 목사가 알몸으로 나와가지고 이거는, 이거는 다 미쳤다고 생각할 거고 굉장히 부끄러울 거예요. 당사자도. 이거는 좀 아니다 싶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에 순종하기에 정말 주저되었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사야 선지자는 순종합니다. 삼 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녔었던 거예요. 이게 선지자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종이에요. 하나님의 종과 하나님의 사역자는요, 이래야만 하는 거예요. 말씀이 어 이건 아닌 것 같고 내 생각과 좀 다르다 하더라도 말씀이 순종하고 따르기 정말 어려워도 하나님의 종은, 사역자는요, 순종해야만 하는 거예요. 또 사역자는요, 하나님의 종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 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가르쳐 줄 때에 입술로만 가르쳐 주는 게 아니죠. 입술이 아니라 삶으로 가르쳐 주는. 삼 년 동안 벗은 몸으로 너 그렇게 살아라. 그렇게 삶으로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해 주는 사람이 하나님의 종인 겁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이 말만 잘해서는 안 될 거예요. 말씀을 살아가는 삶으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증거해 줘야만 하는 거죠. 오늘 하루를 그렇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하나님의 사역자로, 종으로 하나님의 메시지를 세상 가운데 나타내 줄 수 있는 삶으로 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붙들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